자, 또 이제 우리 묵향 형님의 사연인데요. 한번 읽어보고 가시죠. 도건님 컨텐츠 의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포10서 중립 검혈이라는 혈에서 책임지고 있는 묵향이라고 합니다. 저에겐 도건님이 모든 게 처음이라 시청자분들께 사연이 길어 죄송한 말씀부터 드립니다. 저는 리니지를 얼마나 좋아하고 향수에 젖어 패키지만 소소하게 과금하며 즐기고 있습니다. 오픈 초부터 중립혈에서만 조용히 즐겨왔고 막피와 라인싸움에 휩쓸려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남은 동생들이랑 검혈을 창설한 지 벌써 2년이란 시간이 지났습니다. 창설 이후 정말 좋은 분들이 하나둘씩 오시면서 지금은 정말 즐겁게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하루에 서너 번씩 죽어서 힘들어하는 혈원 가족분들을 보면 군주로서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도 꿋꿋이 지금까지 자리를 지켜준 우리 검혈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오늘의 의뢰드릴 내용은 1. 엘릭서 한번 도전, 2. 9 데스블레이드 및 7 고판 도전. 재물은 충분히 준비해뒀다고 하네요, 형님들. 마지막으로 제 인생에 다시 없을 첫 전설 변신 인형 도전입니다. 일반 고급 희귀부터 돌려주시고 전설 도전은 인형 변신 순으로 부탁드립니다. 늘 팩트와 정확한 정보로 저희 같은 서민에게 길잡이가 되어주시는 도건님, 사실 전부 실패해도 괜찮으니 부담 없이 진행해주시고, 사실 제가 이렇게 컨텐츠를 부탁드리는 건 성공 실패 여부와 관계없이 유튜브에 영상이라도 올라가면 저희 혈원 가족들과 평생 두고두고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될 듯하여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요거 일단 스케줄 한번 저기 해가지고. 야, 또 여기 혈원분들 다 모여 계시네. 데포10서에 있으신 우리 검혈 혈원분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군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또 다 모여 계시고, 변신까지 통일하시고, 도착하자마자 detection으로 환대까지 해주시고, 야, 이거 뭐. 자, 첫 번째는 엘릭서 도전입니다. 우리 혈원분들과 우리 시청자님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엘릭서 한 땀 한 땀이 좀 많이 소중하거든요, 형님들. 일단은 첫 번째 엘릭서부터 가보시죠. 이 밑에 있는 거 제3의 법칙에 의해서 3개 정도 날리고 가자, 형님들. 하나. 아니, 뜨면 안 된다고. 저 마망씨 뜨시면 안 돼요. 하나. 연속으로 3개가 날라야 돼. 둘, two고, 쓰리고. 좋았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인 것은 좀 맞춰 놓았고요. 엘릭서 한 번만에 도전돼서 만약에 뜨잖아, 하프 엘릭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형님들. 요렇게 엘릭서를 하프 엘릭으로, 큐 엘릭서 50개 들어가는 거 35개만 할 수 있는 거 가자. 그냥 누를게요, 형님들. 3, 2.
인형소리 조심. 인형소리. 자, 아직 좋아하지 마. 그리고 우리의 메인 이벤트는 전설이야. 전설이야. 오, 오. <laughs> 두 번째 거로 넘어가 보시죠, 형님들. 자, 첫 번째 성공했어요. 자, 그 다음 거는 9데스 블레이드 도전과 7 고판 도전이 남아있네요. 요거 두 개네요, 형님들. 요거 두 개. 요거는 아마 컬렉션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제3의 법칙을 이용해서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좋았고. 자, 데블부터 가보자. 9가 떠야 돼, 9가. 요 근데 검은 솔직히 좀 잘 뜨기는 해요, 형님들. 제발. 검은 전 구간 33.3%라서 나쁘지는 않아요. 아까 이미 추고 검기를 띄우고 온 손가락이기 때문에 요거는 확률 좀 좋다고 난 생각을 합니다. 가봅시다. 3, 2, 1, 제발. 자, 여기서 바로 갈게요, 형님들. 아, 좀 아쉬운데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형님들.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그렇지. 오히려 좋아를 외치는 게 좋아요. 딱! 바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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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옵나이다. 제발 갑니다. 3, 2, 1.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왜? 우리의 메인 이벤트는 전설도전 인형과 변신이 남아 있어요. 9대 불가 7고판, 5고판이죠. 5고판. 5고판 오히려 재물이다 생각한다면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변신 인형으로 가보시죠. 자, 일단은 일반과 고급은 전부 다 싹 다 돌릴게요. 일반 고급, 일반 고급 싹 다 돌리겠습니다. 자, 인형은 일단은 중복이 없네요. 요거 변신 영웅까지는, 영웅도전까지는 갔다가 갈게요, 형님들. 첫 번째 영변도전부터 할게요. 영변도전부터. 밑에 게 있는 걸 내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약간 좀 그 징크스가 좀 있어요, 형님들. 첫 번째 영변도전! 야, 이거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자, 이제부터는 전설도전이에요, 형님들. 이제부터는 전설도전입니다. 자, 자그마치 전설도전입니다, 형님들. 히든 카드 쿠폰, 히든 쿠폰도 남아있지만서도 한 방에 띄웁시다, 형님들. 갑시다. 일단 합성 누를게요.
자, 우리 형님들, 리니지M에서는 공식적으로다가 전설도전은요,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돼서 응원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번개업, 전설업, 데스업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한 번씩만 모두의 형님들의 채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가자. 가보자! 3, 2, 1!
와다다당님 별풍선 4개 도리도리.
가! 아, 이게 전설 두 장인가 있었는데. 오씨. 아직 끝난 건 아니야. 마지막 한 발 남았어요. 여러분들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데 아직까지는 희망의 끈을 놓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제발 변신은 제발. 제발 변신은 제발! 제발 전설을 주신다면 더 2년 동안이 아닌 앞으로 20년 동안이라도 더 개그치 열심히 게임하겠습니다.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번개 한 번만요, 한 번만. 3, 2, 1! 빠지직 제발! 와, 씨. 아, 나 진짜 더럽게 안 주네. 전설은 왜 이렇게 안 주냐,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로. 아이, 진짜 씨. 아니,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까지 응원을 해주고 저기를 하는데, 아, 너무 아깝네. 자, 근데 형님들 정말 물론 진짜 확률 게임이다 보니까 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우리 본주 형님 아직 낙심하긴 일러요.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았습니다. 3월 17일까지 출석 체크 꼬박꼬박 열심히만 해주신다면 히든 쿠폰 아직 남아있습니다. 아직 한 발 남아있고요. 그때는 꼭 뜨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꼭 뜨시길 기원하며 아직 잡고 계신 희망의 끈 놓지는 마세요. 아직 한 발 남았어요. 아, 우리 여러분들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해봤는데 이게 또 뜨지는 않네요. 아, 뭔가 이렇게 같이 좀 더 좋은 추억이 됐었으면 하는데 NC라는 장벽이 너무 높네요. 아, 자, 우리 그 데포10 계신 우리 검 혈원분들, 나중에 혹시라도 본주님이 저를 또 한 번만 더 믿어주신다면 히든 쿠폰에서 한 번 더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가 된다면 정말 또 좋은 추억 만들 수 있도록 한 번 더 열심히 노력해보고요. 그리고 요번 영상은 비록 실패는 하였지만 우리 검혈 혈원분들을 통해서 또 이런 여러가지 그런 추억들을 쌓기 위해서 유튜브 영상으로 좀 올리도록 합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꼭 뜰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 이렇게 또 전설도전 맡겨주신 혈원분들도 계신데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감사하고요. 우리 본주 형님, 요거는 보류시켜놓고 다음 히든 쿠폰 때 맡겨주신다면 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